나이스. 쓸까에서 머리 조심. 머리, 머리 사워도, 사워도. 네, 사워도 했어, 방금. 폭 조심, 폭 조심. 다운, 다운, 다운. 녹지 조심. 빠진 거 모르겠어. 녹지였거든, 녹지 나이스.
왼쪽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제 왼쪽. 이제 왼쪽, 왼쪽. 나이스.
다우도, 다우도 반피.
쇼도버.
반피 다운.
바닥 안 보이고, 위에 안 보이고. 하나 머리.
나이스.
컨디, 삼컨디 그대로. 잘.
나이스. 정면. 정면 하나 더. 하나 짤.
나이스.
앞으로 한 대. 한 대 더.
<laughs>
나이스, 보여줘요, 보여줘요! 아, 아, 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아깝다.
그런 거 없어요.
나이스. 와.
어, 시각번이요.
정면. 정면.
나이스! 조금만 피백. 이제 필, 필!
나이스.
짝방. 나이스!
쇼딘? 바로 앞에.
까비. 어, 못 쐈다.
오, 나이스.
어, 생각하나? 남자가 아니구나.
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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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쳐다봐.
아,
쳐다봐.
머리.
괜찮아요. 아, 예, 대각 라플. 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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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수다 몰라요.
패스. <clears throat> 패스했어요?
안 돼, 패스하지 마, 패스하지 마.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신노기.
나이스.
나이스. 아, 쇼 전지. 아, 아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바로 앞에, 쇼 바로.
중간.
바로 앞에.
나이스.
중컨, 라스트 중컨.
중컷.
나이스.
나이스.
폭 던져, 폭 던져줄게.
<clears throat> 나이스.
전면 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쇼딩 있었다. 일등.
네.
직구, 직구. 앞으로.
아, 아, 망했다. 저 피해?
쇼딩 조심, 이거.
주세요.
쇼딩. 나이스. 이겼어요, 이거.
중컨. 네.
사오도 나이스.
나이스.
사오도. 사과사 있죠.
나이스. 나이스.
대각인데? 이거 이폭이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와우, 다행이다. 직구, 압록, 압록, 압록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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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실각 하나 더. 왼쪽. 우와. 짧아, 짧아. 왜 아파. 격, 격자인, 격자인, 사격자. 격자. 어, 나이스. 자, 나이스. 지금 저, 쇼, 쇼 갔다 올게. 그냥 까고. 나이스.
사십사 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쓰리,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패스 하나 더. 아. 예, 몰라요.
어, 어디야, 설대? 설대인가 컨디 쪽 있는 것 같아.
어디?
설대 안, 설대는 아니었어.
설대 아니면 컨디.
간거 몰름, 간거 몰름, 설대 간거 몰라. 설대, 설대, 설대.
쓸 때, 쓸 때. 쓸 때.
나이스, 몰라요, 몰라요. 설대, 설대, 설대.
쇼디.
도와줘야 돼요. 힐.
아, 씨.
피백.
아니, 아니야, 우리 팀 우리 팀.
아니, 아니, 백이에요, 백, 백.
나이스.
잡아간다.
천천히 하셔도 돼.
나이스.
혼나 왔다 갔다 하니. 개씨.
저, 나이스.
고민. 아. 어? 와, 이거 마지막까지 저렇게 잡았으면은. 박수 쳤다, 나.
하이라이트인데. 나이스. 아, 쇼다, 쇼다, 쇼다.
패스.
나이스.
어? 충분히 라플이에요?
네. 얘가 머리에 라이플 있어요.
어, 라플 반샷, 라플 반샷.
아, 쇼스나, 쇼스나.
머리 라플 반샷.
왼쪽.
닌자 쪽으로 갔어요.
오, 뭐야. 맥클이야?
일문인가?
일문.
나이스. 나이스.
오.
어, 반응 빠르지.
탱고 개피. 피 이십. 라스피, 피 이십. 대각.
나이스.
어우, 야.
살짝 폭 하나? 한대 폭 하나?
어, Y자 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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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와.
와, 거의 공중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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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게 월샷이 안 돼?
나이스. 용역포.
좌우도.
용재 다운. 슛 다운.
끝나기.
한 대, 피 오십삼.
패스, 패스.
다운.
인포 길게, 인포 길게.
하나 위포. 준비야. 대각 다운. 예, 빠졌어. 대각. 나이스. 게임 끝.
나이스. 아, 깜짝이야. 알았어.
바로 앞에, 나이스.
아, 뭐야. 아, 사오도.
사우도. 사우도 샷건.
숏너들, 숏너들.
사우도 샷건.
숏너 중심에, 중계, 무릎 앞에 팔십구. 숏 왼쪽.
니은자였어요? 팔십구.
팔십구, 팔십구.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일 번.
나이스.
컨디, 컨디, 컨디.